Good. 자신 있게. 좋아. 좋았어. 오케이, 맞아.
주원아, 공 좀 잘 잡아놔라. 아, 진짜로 좀.
잘했어, 잘했어요. 자, 이제 말해볼까? 유창이 good. 유창이 가도 될 것 같은데 주면. 아니, 아직이요. 오케이, 유창. 오케이. 오케이, 유창 go! 유창 go! 유창 go! 와우, 좋았어. 은율이 go! 여기 가죠. 유창 go!
사이드 주원이 어디가 있어? 우, 주원이.
오케이, 자신있게 스루. 자신있게. 어이, 또, 오케이, 또 스루 또 책임져줘. 스루 책임져줘. 유창 go! 유창 go!
리오 올려, 리오.
유창 go! Go! 스루 go! 이거 도건
까지 가져야 돼 이거.
잘 잡아.
도건.
때, 때,
오케이, 스루가 스루가 스루가.
가져야 돼.
때. 그래, 안으로, 안으로.
한 번 나오면 돼. 스루. 어.
기다려, 발 뻗고 기다려, 발 뻗지 말고.
선.
스루 가줘야 되는데 왜 서? 오케이, 아, 우리 거.
에이, 우리 거야, 우리 볼이야 이거. 오케이, go.
어이, 도건 좋았어.
아니야, 우리 거 아니야, 우리 거 아니야.
스루 뺏겼을 때는 끝까지 해주세요. 앞으로 앞으로 스루. 그냥 받아.
바짝, 주원이 바짝.
오케이, 또 스루 같이.
은열 때려.
스루야 같이 해줘.
그래. 어우, 씨. 말을 해야지.
자, 됐다. 유창 가보자. 민결! 민결 갔어. 형 준비해, 형 준비해, 형 준비해.
해봐, 이거 해봐.
민결 가, 민결 가.
야, 뭐하냐, 최민준.
저런 거 있잖아. 어? 볼 잡기 전에 빨리 가가지고 몸으로 비벼 백골 만들면 돼. 왜 계속 보고 있는 거야 여기서? 그치? 어? 아니, 공격이야.
리오야.
거의 대부분 다 그래.
자신있게. Good. 또 스루 가나? 스루 가나? 오케이, 스루 가나 또? 오케이.
해. 살려. 살려, 스피드.
오케이, 됐어. 이제 따라가기만 하면 돼.
마무리. 그래. 그래.
오케이, 지원굿. 좋았어.
어우, 속이 다 시원하다, 씨. 리오 잘한 거야, 리오가. 거기로 하지마. 너 자리가 어딘데, 너 골키퍼 앞에, 골키퍼 앞에.
은유라, 괜찮아.
골키퍼 앞에 가. 때려, 성환아, 높게 해줘, 이제. 높게, 깊게.
이 형 오른발.
그래.
툭. 말해줘. 또 나가야 돼.
때려! 진짜 뭐야, 이거 슈팅이야?
예, 좋았어. 좋았어.
최민준 뭐하냐, 쟤.
유창 가자. 유창 또. 오케이, 휘영이 거야. 어이, 어이.
이거 출발시켜, 형. 형아, 출발시켜.
말해줘. 오케이. 자신있게 해. 해, 해봐, 해.
그냥 해, 은유야, 너가 해.
오케이, 또.
주원이 줘.
오케이, good.
주원이 줘. 아.
자신있게. 오케이, 여유.
천천히, 천천히.
좋은데? 어이, 휘영.
야, 잘했다고 해줘, 잘했다고 해줘. 괜찮다고 해줘.
어이, 오늘, 아이, 온열.
은열, 뛰는 게 안 되겠으면 얘기해라.
호흡해, 호흡해.
민국아, 잘했어.
바꿔줄게.
괜찮아.
자, 유창 또 바로 가자.
올려 올려 올려가서 해. 유성 말 많이 하고 그렇지.
출발해 주원이.
그래, 그래, 가, 이제 가. 가져. 또, 뭐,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또
또, 그거, 형 같이, 형 같이 와야 돼.
살려 살려 살려.
형 같이 와야 돼.
한번
형 가져 이제.
오케이, 아, 수로 good! 수로 good! 좋았어! 자, 수로 호흡, 안으로, 수로 안으로 가자, 오케이.
따라가면 돼. 넘겼어 넘겼어.
땅.
형, 나중에 다시 해줄게. 민결이 책임! 민결 또! 오케이!
그렇지 good.
은율이 good! 좋았어!
진짜 헤딩 따고서 가자.
시간 오 분 됐어. 시간 됐어.
오늘 너도 들어와도 돼.
아, 이형 good!
너 피하지 마라.
자, 서로 말해주고!
오늘 들어가. 리우가 들어가든지.
은율이가 한 발 앞!
리우야 들어가.
지원 공 보고!
나이스 헤딩.
아니 근데 심판 때문에 진 거야.
수로야 올라가!
심판 때문에 진 거라고. 동원이 민 거는 팔 안 벌어 골 먹고 희용이 민 거는 심판.
가자 가자 가자.
어이! 형! 니,
아,
그럼 마무리해볼까?
형아 이거 니가 니가
리우 때려 지금.
아,
형아 왜 물러?
미루지 말라고. 미루지 마, 희용아.
알겠지?
볼 너가 다 keeping해야 돼.
이러면 안 돼. 지금 다른 거 다 좋아. 너무 잘하고 있어.
해봐, 또 해. 해.
자 이제 형아 네가 말해줘.
바로 뛰어 리우. 리우 바로 뛰어 싸워.
천천히.
좋아!
그렇지. 됐다가 올라가.
또 유찬아! 유찬이 가주세요. 유찬이 가주세요. 또 유찬이 또 가주세요. 수루. 오케이 또 형 자신있게. 자 사이 이생각이야.
천천히, 천천히, 희용아, 천천히.
이생각이야 보여줘.
과정, 과정. 세 명이야. 맞이 세 명이야. 그렇지. 그렇지.
오이! 좋았어 형 맞아. 오케이.
민결 good. 희용 알겠지? 그렇게 과정 만드는 거야. 또 해. 수로야. 라인 맞춰, 희용이랑.
수루 middle line.
희용이 라인이랑.
수루 middle line. 유찬 up. 유찬 up. 오케이 유찬 up. 이거 가져. 미리 가져. 도건아 이거 네 거다. 이거 네 거다. 오케이. 또 가져. 오케이. 아, 저 기다려 기다려. 주자 아 주자. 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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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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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해야 돼. 끝까지. 서로 끝까지 해야 돼. 어.
오! 에이 레퍼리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
리, 리우야 진혁이 있어 진혁이.
가져야 돼 이제.
어디까지 물을 거야? 유찬, 유찬, 뺏김 바로 해.
진혁이 있어 진혁이. 오늘 사이드 벌려 빨리.
자 또.
사이드를 벌려줘야지 주원이가.
미드필드 알겠어?
나이스 패스 때려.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은유라.
은열.
야고!
우선 일어나.
천천히 또 만들어.
진짜 잘했어. 아니야, 쉬, 쉬다가 뛸 수 있겠어. 아니야.
소나 나올래 너? 공 줘. 소나 때려. 때려. 와, 너 진짜 진짜 썩었다 너.
오케이, 봉서, 오케이.
이거 주지 마.
오케이, 또 유찬. 또 유찬 가져, 유찬 가져.
쉬다가 들어갈 수 있겠나?
희연아, 형이 여기 뭐해? 소나, 반대. 오, 나이스 패스.
말!
예.
말해줘야지!
지금 뭐, 뭐 먹을래?
오케이, 공부터 잡고, 수리 공부터 잡고.
아니 뭐
오케이, 앞으로, 앞으로 해. 오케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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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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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져라고.
배가 땡긴다. 어, 성환아 밀리지 마라.
리오 돌아 뛰어.
왜 물러?
잘한다.
오케이, 또.
가라. 싸워라. 니 잘하는 거.
수루야, 받아줘야 돼.
그래.
오케이, 우리 거, Good.
아.
준성이, 준성이 유창이랑 바꿀 거야.
아.
그러면 지민이 형 올려. 알겠지? 지민이, 어, 지민이 형 올리고 준성이 왼쪽 가고 수로, 수로 형이 왼쪽으로 가고 너 여기 가. 알겠지? 수로 형 오른쪽 가고 너 왼쪽 가고.
너 나가 너 너무 힘들다. 다 이제 나가면 확장 확장 확장.
민렬 형 가운데 주고.
Good.
오케이, 못 나오게.
뛰어, 또.
성환아 때려 너도. 야, 얘 가만 놔두면 안 된다.
아이고.
띠용아, 앞으로야, 앞으로.
뛰어 가.
옆에 아니라 횡패스 아니라.
때려 때려.
그렇지.
괜찮아, 다시. 어? 자, 잠깐, 에이, 또, 또, 또 해봐. 괜찮아, 이카야. 해봐, 해보자. 네.
야, 얘 가만 놔두면 안 돼.
호흡하면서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만들어, 천천히.
준서야, 절로 가. 네가 뒤로. 번호 등지면서 받아. 리우 거다. 리우 거 리우 거 리우 거 리우 거 리우 거 리우 거 리우 거.
Good.
이왕이는
뭐냐?
우린 연습이 안 돼.
오케이.
아, 우리 주원이 공만 딱 잘 잡으면 진짜 백 점인데 백 점.
오케이, 또.
도건이 줘.
가자. 같이 가자.
맞죠?
같이 가자.
띠용아, 네가 말을 해줘.
지원, 멀리 한번 크게 보고.
지원!
그렇지.
오케이, 우리가 해, 우리가 해. 앞으로. 저 형 말 잘하고 있어.
끝까지, 끝까지. 대 유서. 들어라. 어. 이게 안 돼.
이거 잘 잡고.
오케이.
에이, good. 다시. 유찬 조금만 더 뛰어봐.
주원아 준비해. 흐를 것 같아. 준서
얘는 뭐
때려. 오케이, 너도 때릴 수 있어. 오케이.
준서 준비해. 준성아, 너도 갈 수 있어.
유야 라인에 서있어. 라인에.
알겠지?
제껴도 돼.
그래서 걔한테 주면 걔한테 빨리 뛰어가.
형, 사이드 이용 좀 많이 해, 사이드.
라인에 딱 서서 서있어. 라인.
수영아 달라고 해라.
오케이.
가봐라.
받아.
늦었다.
어이. 지민아 가.
에이, 다시, 다시.
잘 봤어 지원.
다시 위에서 해보자.
지민 백. 머리. 오케이.
이러지 말고, 너무 넘다.
미루지 말고 미루지 말고. 오케이, 또 네가 해. 자신 있게.
예, 예.
오케이.
에이, 그러고, 그러고.
오케이. 좋았어. 와줘. 아 기다려. 해.
알았어, 지민. 같은 유찬, 유찬, 지민, 지민.
올려.
같이 올려. 예, 됐어. 어떻게 하는지 알지?
수영아 혼자야. 전화 빨리.
투터버. 쉬어.
이거 형, 형.
해주기만 해. 해주기만 해.
유석. 오케이.
해주기만 해.
오케이, 이제 가자. 오케이, good!
해주기만 됐다. 됐다. 됐다.
Good!
됐다. 천천히. 천천히.
어떻게? 오케이. 좋았어, 맞아. 해.
천천히.
건우 안 돼.
오케이, good.
건우 안 돼.
다시 호흡하고.
오케이, 또!
건우 안 돼.
오케이, 나도 하고.
오케이, good.
형 던져 바로 가운데! 형 던져 바로 가운데!
연결.
수로, 수로 준비해!
오이.
아,
지민! 지민!
오, 지민.
어, 또.
어이, 휘영, 좋아, 좋아, 휘영. 좋았어, 맞아. 유찬, 잘했어. Good, good. 자, 가볼까? 둘이 다 가볼까? 희영이는 너무, 너무 올리지 말고, 오케이. 자, 가볼까, 지민?
천천히 출발해.
그래, 안 가도 돼. 좁혀, 좁혀. 안 가도 돼.
오케이, 됐어.
이거 잘 잡아.
오케이, 휘영. Good!
천천히,
이유야, 쉬면 안 돼.
자신있게 간다.
천천히.
또, 또, 괜찮아. 오케이, 또. 오케이, good, 또. 좋았어, 또. Good, 과연 또. 오케이, 좋았어. 어, 좋았어. 여유, 여유. 희영 쳐줘. 동원아, 뒤에! 수로 가져. 오케이. 앞으로 해, 민결을.
여기, 연결. 됐다.
연결이다.
천천히.
연결아, 수루, 수루, 수루.
스루! 스루! 스루!
수루.
이유 연결.
수루도 달라고. 그냥, 아니, 그냥 쳐줘, 그냥. 오케이, 또 가져. 됐나? 오케이.
예, good.
자, 여기 자신있게.
준서 준비해, 준서 준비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같이 가, 같이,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길게.
아, 야.
됐다. 선호 때려, 선호 때려.
수루가 나가면서. 또, 뛰어, 수루 또, 수루 또, 수루 또 가져야 돼.
선호 해봐. 이렇게.
오케이, 도건 한 발. 오케이, 호흡해.
동훈아 폰팅 잘 잡아.
민결아!
집중해.
앞으로 해줘, 앞으로.
조금만 집중해봐, 연결.
아, 진짜, 진짜 오지게 한다 진짜. 아,
유찬 앞, 유찬의 앞, 여기. 유찬의 앞, 그렇지.
라인 타라고 동원아 안 되면 아니면 희영이 좀 받아주던가.
라인, 동원아, 라인, 그냥 라인 보고.
그래.
싸워, 싸워. 이거 안 싸워?
오케이, 지민, 돌아서고, 돌아서고.
그냥 안 해.
새끼가 진짜.
연결.
연결, 연결, 연결.
유찬아 연결.
수루.
이거는 안 뛰어?
어이. 아, 좋아. 좋아, 좋아, 지. 희영아, 수로 지금 계속 중간중간에 비거든? 슈팅도 잘했는데 가끔씩은 양사이드 봐줘. 알겠지? 자, 준비, 준비, 준비. 유찬, 지민 준비. 오케이, 수로 안으로. 자, 지민! 길목. 이거. 유섭! 좋았어. 유찬!
달려 이제 스피드.
오케이.
오.
우, 우.
공을 좀 잘
그렇지.
유찬, 과연?
잡아라 공을.
자, 가자.
또! 좋아,
연결.
연결, 연결.
유찬 또! 수로 같이 해. 오케이. 수로 자신있게. 오케이. 연결 안 되면. 와, 좋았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천천히.
희영아, 걸어간 거 판단해. 천천히 아프면.
잘했어, 잘했어.
뛰어,
오케이.
됐다.
뛰어 빨리 뛰어,
에이, 지원.
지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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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천천히.
오케이. 지민 준비. 지민아 내려오지 마.
아니야 우리 아니야.
지민아 내려오지 말라고. 지민이 거, 지민이 거. 오케이.
좋았어, 유찬. 전환, 아이, 나이스. 그거에 사람이 거기 있는데.
살려, 주원아 살려. 뒤에 뒤에 쫓아온다. 살려, 마무리까지, 마무리까지.
오케이, 좋아, 도건. 오케이. 도건아, 너무 잘했어.
준영아, 준영아, 너 후반에 다 들어가.
여유, 지원, 지원아, 천천히.
알겠지?
지원아, 천천히.
됐어? 승률이 어디 갔어?
도건 바로. 야, 도.
아, 공 좀 잘 잡아라.
Good. 논서, 오케이, good.
어,
앞으로.
어서.
여기로, 아, 오케이, good.
클리어.
여유, 여유.
어, 잘했어, 잘했어.
어, 스루. 너무 잘 돌렸어. 맞아. 유찬, 논서 더. 근데 조금만 더 앞에. 논서 잘 돌렸어. 도건이 바로 빵! 아니면 희영이
갈 준비해, 갈 준비.
자신있게 받아.
가자, 됐다.
아,
공 좀 잘 잡아라.
해!
아,
연결! 맞아, 형, 맞아. 지원아! 패스에 집중하자. 지원! 안 되겠으면 옆에 줘도 돼. 알겠지? 자신있게. 민결 백!
마무리해보자.
오케이. Good! 가도 되겠다. 지민. Good! 연결! 연결 안 되면 어떡해. 오케이. 어, 유찬 가야, 유찬! 좋았어, 유찬이! 어, 지민! 지민! 나이스! 도건아. 도건아, 뒤로. 이거 만약에 뺏기면 바로
이거 안 가도 돼, 괜찮아.
됐다. 도건아, 니 거다, 니 거다, 도건아, 니 거다. 니 거다. 또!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잘했어. 오케이, 오케이. 우리 거다, 우리 거다, 우리 거다.
이거 아니네, 이거 아니네. 이거 호흡 되지? 아, 편하게 해. 이, 이 페이스는 네가 맞춰야 돼.
계속 말하면 돼.
준아, 거기서 준비해. 거기서 준비해.
오케이.
어, good. Go, go, go.
뒤로, 스루 백. 스루 백.
진영아 준비해라.
머리. 오케이. 어, 좋았어.
에이, 이거 good.
지민. 지민 바로, 지민 바로.
아니다.
오케이, 형.
밀지 마.
에이, 에이.
어, 그래.
형아, 내가 때려라. 괜찮아, 형. 호흡해, 형 호흡해.
에이, 야야야야야. 민규야, 앞에, 앙칼 앞에야.
민결 안 가라 앞에. 오케이. 형아 때려.
됐어.
잘 넣고.
형 되겠어.
지민 섀도우 준비.
이휘형 되겠어? 호흡해. 힘 좀 빼고. 힘 빼고 그냥.
유서봐 가운데 한, 한 발.
형아, 골대 안쪽으로만 붙여.
오케이, 거기 있다.
지민이 헤더 준비하고, 헤더 준비하고, 스루 헤더 준비하고, 때릴 때 바로 헤더야.
도건아 한 발 뺏겨. 스루.
골대 앞으로, 골대 앞으로.
아우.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자 말해주고. 오케이. 가지고 지민 백, 지민 이거 한 발. 오케이, 가자. 더 되겠다 소리야. 더 되겠다 소리야. Go.
계속. 계속 서 있기만 해, 서 있기만.
오케이, 또.
천천히 가는 거야.
따라가줘야 돼.
그렇지.
좀 따라가줘야 돼.
됐어. 됐어, 바짝. 형 이제 바짝 해야 돼.
아니, 한 방에 나가면 안 돼.
아, 됐어. 안으로. 어, 먹쪽으로 가줘. 그래.
아이! 시원굿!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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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때려 지금.
이렇 준비!
아, 에이.
원!
그야 자꾸 벌려.
희용아, 한 방에 나가면 안 돼요. 천천히 호흡해, 희용아. 올라가면서 호흡해.
출발.
이거 아니야, 나가지 마.
주원이 출발.
희용 백! 한 발 쳐줘.
서, 서.
오! 무섭, 고?
차분하게.
요, 그 페이스, 페이스.
혼날만해, 혼날만해.
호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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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흡해.
페이스. 맞춰, 맞춰, 맞춰.
자, 지민! 한 명이 가면 한 명 쳐줘야 돼, 포드, 알지?
서 있지만 말고 준비해. 서 있지만 말고 준비하라고.
김리호 때리랄까 왜 안 때려?
오케이, 한 명 가면 지민 오케이?
자, 땡겨, 이제. 땡겨.
지민 수비 오케이? 오케이, 호흡해.
어, 좋아, 좋아.